바닷가에 다녀왔어요. 해변을 거닐다가 예쁜 조개들을 발견해서 하나하나 주워 담았어요. 이 조개들을 어떻게 하면 오래 기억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크릴 액자에 담아보기로 했습니다. 집에 돌아와서 조개들을 정리해서 하나씩 넣어주고 그 사이사이에는 집에 있던 거북이 파츠와 다른 조개 파츠들도 함께 꾸며줬어요. 조금 더 예쁘게 꾸며주기 위해서 집에 있던 파츠들과 보석들을 조금 더 풍성하게 넣어줬어요. 다 꾸며주고 나니까 작은 바다를 내 손 안에 담은 기분이랄까요? 액자를 바라보고 있으면 그날 들렸던 파도 소리와 살랑이던 바람까지 함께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들어주니 바닷가의 하루가 오래도록 선명하게 남을 것 같아요. 다음 만들기도 기대해주세요.